문재인 안철수 후보와 함께 남영동 천구백팔십오라는 이 영화를 보았습니다. 어, 고문 없는 세상은 우리 모두의 이 바람입니다. 어, 그러나 남영동식 고문은 과거보다 적어졌을지 몰라도 어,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고문인 그런, 어, 처지의 국민들이 즐비합니다. 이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 어찌 보면은, 어, 남영동 이천십이가 다시, 어, 쓰여져야 될 시기라고 보고, 오늘 우리, 어, 심상정 후보는, 어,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고문인 이 대한민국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제 영화를 본 후보들이 예, 함께 합의를 해야 마땅할 제안을 오늘 드리게 됐습니다. 어, 정말, 어, 정책이, 어, 장식물이 아니라, 어, 이 정권 교체의 목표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오늘 우리 심상정 후보의 제안에 대해서, 어, 무겁게 받아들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공동선대위원장 유시민입니다. 예, 오늘 우리 심상정 후보께서 말씀드릴 어, 진보적 정권 교체를 위한 야권의 공동협약 음, 모범답안, 이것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 보여주시고 특히 문재인, 안철수 두 후보님이 이 제안을 매우 진지하게 받아들여 주실 것을 간곡하게 당부를 드립니다. 이 제안은 어, 저희 진보정의당의 어떤 우리 당의 이익이라든가.